노도부대 보병 제이 사단 이야기 육십. 제이 사단 양구 정착기 첫번째. 화살머리고지 전투를 끝으로 국군 제이 사단의 육이오 전투도 끝났습니다. 보병 제이 사단은 육이오 전쟁 초기 의정부 전투에서 사단이 와해되었지만 한강방어선 남쪽에서 다시 병력을 취합하여 혼성사단으로 명맥을 유지하면서 한강방어선 전투와 중부전선 지연전에 참전하여 북괴군의 남하를 저지함으로 낙동강 방어선을 편성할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방어선이 조정되면서 부대 개편 과정에서 제이 사단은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일일 추풍령 일대의 황간에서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해 십일월 십칠일 제십칠 연대, 제삼십일 연대, 제삼십이 연대를 근간으로 보병 제이 사단은 다시 재창설되면서 부활합니다. 재창설된 제이 사단은 육본직할로 포천 일대에서 적 패잔병 무리를 소탕하는 임무를 맡았다가 중공군 개입으로 후퇴하는 유엔군의 엄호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러다가 제이 사단은 새로 창설된 국군 제삼 군단 예하에 배속되면서 중공군 제삼 차 신정공세에 맞서 가평지구에서 재창설 이후 첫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강력한 중공군의 공세 앞에 가평전투에서 제삼십이 연대 초대연대장인 권동찬 중령이 적에게 포위되자 분연히 자결하는 등 분패하여 뒤로 물러나야 했습니다. 이후 미 제십 군단에 배속되어 충주, 단양 지역에서 부대를 정비하며 빨치산 토벌전을 벌였고, 부대 정비가 끝난 뒤에는 본격적으로 태백산 줄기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적 빨치산 토벌전에 투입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하순 서울이 다시 수복되고 유엔군이 삼십팔 도선상의 방어라인을 설정할 즈음 제이 사단은 미 제구 군단으로 배속이 변경되었고 미 제이십사 사단 작전구역 일부를 맡으면서 전선에 복귀하게 됩니다. 이어서 금성지구 진격전과 중공군 오 차 공세를 무력화시키는 파로호 전투의 일익으로 측면 방어에 힘씀으로 미 제구 군단이 파로호 대첩을 거두는 데 일조를 합니다. 이어서 칠백삼십사 고지 전투를 치르고 저격능선 전투와 화살머리고지 전투를 치르면서 우리 제이 사단은 육이오 전쟁 내내 전후방을 가리지 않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일익을 담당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마침내 삼 년 일 개월여 끌던 전쟁이 휴전을 맞았고 우리 보병 제이 사단은 백마고지와 화살머리고지 일대의 철원 지역에서 휴전의 순간을 맞았습니다. 그 뒤 수차례 주둔지 변경을 거친 뒤 최종적으로 천구백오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에 양구 일대로 이동하여 주둔하게 됩니다.
양구와 인제 일대에 주둔하게 된 제이 사단은 사단사령부와 예하 부대를 양구 학조리, 일이, 안대리 일대에 두고 제십칠 연대는 인제읍 덕산리 일대, 제삼십일 연대는 양구군 남면 용아리와 청리 일대, 제삼십이 연대는 양구군 남면 구암리 일대, 그리고 포대는 인제군 서화면 일대에 주둔하게 됩니다. 사단사령부가 위치한 양구, 일이, 학조리 주변은 사명산 줄기가 흘러내려온 산자락이었고, 사단항공대는 안대리 일대의 농지를 매입하여 조성했다고 합니다. 내가 건군제 삼십삼 주년 국군의 날 행사 참가 병력이 되어 천구백팔십일 년 여름 사단항공대에서 분열훈련을 할 때 항공대 너머 안대리 마을 주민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양구 토박이로 태어나서 한 번도 외지에 나가 살아보지 않으셨다면서 자기가 살아오면서 보고 느꼈던 양구의 역사와 제이 사단의 사단사령부와 항공대가 조성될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지금부터 그때 마을 주민에게 들었던 옛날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제이 사단이 양구에 정착하던 시기에 그 지역에서 살았던 지역 주민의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마을 어르신에게 들은 이야기임을 먼저 밝힙니다. 또한 그분의 말씀에 제 주관적인 역사적 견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구는 육이오 이전에는 북한 땅이었기 때문에 그분은 김일성 치하에서 오 년 동안 살아본 경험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과 청년기를 보낸 일제시대와 김일성 치하에 살았던 시기, 그리고 육이오 이후 대한민국 시절을 비교해서 말씀하시더군요. 그분이 살던 집은 학조리 사단사령부가 있는 지역에 있었고 농지는 항공대 자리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먼저 일제시대 자기가 어려서 보았던 양구의 옛 모습과 팔이오 해방 이후 김일성이 들어와서 실시한 농지개혁 이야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사단 정착과는 전혀 상관없는 듯 보이는 농지개혁 이야기이지만 양구 땅이 공산주의와 민주주의를 함께 겪었던 곳이라는 점에서 또 전혀 무관하지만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해방 이전의 양구는 그야말로 첩첩산 중에 자리 잡은 산골 마을로 평화롭기 그지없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석현리 너머로 소양강 물줄기가 흐르고 양구읍 앞을 흐르는 서천 강물이 해방 직전에 막은 화천댐 저수지로 흘러들어 그야말로 산자수명한 곳이었습니다. 이 화천댐 저수지는 육이오 전쟁 이후에는 파로호로 불리는 곳입니다.
양구 주변은 해발 천 미터가 넘는 사명산과 도솔산, 대암산을 비롯하여 팔백에서 구백 고지에 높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었지만 양구읍과 남면 일대는 꽤 넓은 농지도 있어서 큰 부자는 없어도 굶주리는 사람도 없는 살기 좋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또 양구는 금강산이 하룻길이라 소양강을 따라 올라온 여행객들이 금강산을 가기 위해 꼭 들렀다 가는 곳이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깊은 산속 마을이지만 외지인들 출입이 잦아 주막도 많고 한량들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 소양강댐을 막기 전까지는 석현리 나루터에서 배를 타고 춘천을 거쳐 서울까지 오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길을 거치지 않고 춘천에서 오려면 배후령과 추곡리, 수인리, 웅진리, 갈탄리 고갯길을 넘어야 했기 때문에 물길을 많이 이용했다고 하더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마침내 일본이 항복을 하고 우리나라가 해방이 될 때만 해도 나라가 둘로 갈라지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양구 남쪽에 삼십팔 도선이라는 경계선이 쳐지고 그 누구도 뜻하지 않게 양구는 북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양구에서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외지가 신남 쪽이었는데 신남은 삼팔선 이남이라 맘대로 갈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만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이 되자 양구 땅에도 토지개혁이 실시되었습니다. 모든 땅은 나라에서 몰수하고 그 대신 농민들에게 무상으로 경작할 토지를 나눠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수확한 곡식 중 일정량을 현물로 나라에 바치라고 했습니다. 이른바 현물세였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